한국인 자격시험 한국사 유명인물 퀴즈 33문제. 한국 역사에 등장하는 주요 유명 인물을 엄선한 역사 퀴즈입니다. 문제 설명 후 2초 뒤에 정답이 나오니 이 점 감안하여 정답을 맞춰보세요. 박과 같이 큰 알에서 태어났다 하여 박이라는 성을 가졌고 세상을 밝게 다스린다는 뜻의 이름을 가진 신라 초대 임금은 누구일까? 정답. 박혁거세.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책 중 가장 오래된 고조선 건국신화가 들어있는 삼국유사를 기록한 고려시대 승려 이름은? 정답. 일연. 612년 수나라 양제가 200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왔을 때 뛰어난 전략으로 물리친 살수대첩을 이끈 고구려 장군 이름은? 정답. 을지문덕. 당나라 태종이 30만 군사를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했을 때 60여일이나 진격을 막으며 끝내는 전투에서 승리한 안시성의 성주 이름은? 정답. 양만춘. 바보 온달에게 학문과 무예를 가르쳐 훌륭한 장군이 되게 만든 고구려 평원왕의 딸 이름은? 정답. 평강공주. 서기 610년 일본으로 건너가 불법을 가르치고 호류사의 금당벽화를 그린 고구려 승려 이름은? 정답. 담징. 신라시대의 최고 계급인 성골이 끊긴 이후 진골 출신으로 처음 왕위를 차지한 태종 무열왕의 이름은 무엇일까? 정답. 김춘추. 석가모니의 발자취를 찾아 당나라를 거쳐 천축국 인도를 다녀온 뒤 727년 왕호천축국전을 쓴 신라 승려 이름은? 정답. 혜초. 키가 작고 못생겼으나 지혜가 출중하여 서기 1018년 거란의 10만 대군을 물리친 고려 장군 이름은? 정답. 강감찬. 거란 장수 소손령이 80만 대군을 이끌고 고려에 쳐들어왔을 때 적진으로 찾아가 담판하여 온전히 대화로 물러나게 만든 인물은? 정답. 서희. 고려 인종 때 서경천도와 금나라 정벌을 주장하다가 반대에 부딪히자 반란을 일으켰으나 김부식이 이끄는 정부군에게 제압당한 승려는 누구일까?
정답. 노청. 서기 1270년 고려 정부가 침략해온 몽골군에게 항복하자 이에 반발하여 특별부대인 삼별초를 이끌고 독자적인 정부를 세우고 끝까지 대항하다가 전사한 고려 장군은 누구일까? 정답. 배중손. 서기 1363년 원나라의 사신으로 갔을 때 목화씨를 가져와서 고려인에게 목화로 만든 옷과 따뜻한 솜이불을 덮을 수 있게 해준 인물은? 정답. 문익점. 1380년 왜구가 고려에 침입해왔을 때 조선판 로켓 무기라 할 수 있는 신기전으로 격퇴시킨 우리나라 화약의 선구자는 누구일까? 정답. 최무선. 고려의 공양왕에서 시작해 조선의 태조, 정종, 태종, 세종, 문종까지 6대 임금을 섬겼으며 총 18년 동안 영의정을 지낸 인물은? 정답. 황희. 서기 1592년 왜군이 조선을 침입해왔을 때 붉은 옷을 입은 채 의병을 이끌고 곡창지대인 전라도를 지킨 홍의장군으로 불린 의병장은 누구일까? 정답. 곽재우. 병자호란 때 청나라의 볼모로 끌려간 치욕을 잊지 못해 북쪽 정벌을 준비했으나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실현하지 못하고 죽은 조선 국왕은 누구일까? 정답. 효종. 조선시대에 뛰어난 미모 덕분에 숙종의 사랑을 독차지해 후궁에서 왕비가 됐다가 다시 사약을 받고 죽은 여인은 누구일까? 정답. 장희빈 혹은 희빈 장씨. 조선시대 중엽 최초의 한글 소설 홍길동전을 썼으며 잘못된 체제를 비판하고 반란을 계획하다 들켜 죽임을 당한 인물은 누구일까? 정답. 허균. 조선시대의 씨름, 서당, 대장간, 논가리 등등 서민의 생활문화 풍속을 즐겨 그린 화가는 누구일까? 정답. 김홍도. 몸집이 작아 녹두장군이라 불렸으며 부패한 정부에 맞서고자 1894년 동학농민군을 이끌고 혁명을 일으킨 인물은? 정답. 전봉준. 갑신정변이 실패로 끝나자 미국으로 가서 의사 박사학위를 받았으나 귀국해서 1896년 독립신문 창간을 주도한 인물은 누구일까?
정답. 서재필. 서기 1919년 3.1 만세운동이 일어났을 때 아운의 장터에서 사람들에게 태극기를 나눠주며 시위를 주도하다 붙잡혀 감옥에서 고문을 받고 숨진 독립운동가는 누구일까? 정답. 유관순. 서기 1920년 만주에서 일본군을 청산리 계곡으로 유인해 1천여 명을 죽여 승리한 청산리 대첩을 이끈 독립군 총사령관은 누구일까? 정답. 김좌진. 남쪽으론 백제의 10개 성을 빼앗고 북쪽으론 요동에 이어 동부여와 북부여를 정복했으며 만주에서부터 한강 이북에 이르기까지 광대한 영토를 확보한 고구려의 왕은? 정답. 광개토왕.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천도하여 적극적인 남하정책을 추진했고 서기 413년부터 491년까지 무려 78년 동안 재위하면서 고구려의 전성시대를 이끈 왕은? 정답. 장수왕. 신라시대에 청해진에 진을 설치해 해적을 소탕했고 당나라와 일본으로 왕래하며 왕성한 무역활동을 펼쳤으나 그 위세에 겁먹은 왕실이 보낸 자객에게 암살당한 장군은? 정답. 장보고. 실학을 바탕으로 수원성을 근대적인 건축기술로 지었으며 정조 사망 후 18년 동안 유배됐을 때 좌절하지 않고 목민심서를 비롯해 자신의 학문 체계를 완성한 인물은? 정답. 정약용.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 혐의로 붙잡혀 생체실험 후유증으로 사망했으며 죽은 뒤인 1948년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시집이 발간된 시인은 누구일까? 정답. 윤동주. 아호는 고산자이며 전국 곳곳을 직접 다니면서 땅 모양과 거리를 측정하여 대동여지도와 청구도 같은 자세한 지도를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 정답. 김정호. 조선 후기에 입에서 입으로 전하던 판소리를 체계적으로 기록했으며 12마당이었던 판소리를 6마당으로 정리하는가 하면 판소리 창법을 분류하고 개발한 인물은 누구일까? 정답. 신재효. 흥사단을 만들어 참되고 실속 있도록 힘써 실행함을 뜻하는 무실역행을 강조하면서 민족 부흥 운동을 주도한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는 누구일까?
정답. 도산 안창호. 광복 후 일본의 만류를 뿌리치고 귀국한 세계적인 육종학자이며 오늘날 우리가 먹는 배추를 비롯해 무, 고추, 오이 등 20여 종자를 확보 개발한 한국 농업기술의 선구자는? 정답. 오장춘.